새내기들은 좋겠다.
우리가 선배라서.
새내기들 안녕.
중부대학교 온 걸 환영해. 저는 해보고 싶어요. CC. <laughs> 살짝 대학생활 꽃 로망 이런 게 CC여가지고.
네, 저는 CC는 추천하지만 과 동기 CC는 조금 별론 것 같습니다. 만약 하다 깨지면 그 서점에 가서 그 수능 특강이라고 있는데 그 좀 사서 이렇게 좀 읽어놓으세요. 도움이 될 겁니다.
일단 제 얘기는 아니고 <laughs> 일단 제 얘기는 아니고요. 이제 만날 때는 굉장히 좋다고들 하더라고요. 이제 같은 공간에 있고 보고 싶을 때 볼 수 있고 이런 점은 좋지만 관계를 끝내고 나서가.
저도 CC는 아직 해본 적도 없고 들은 적도 없긴 한데 만약에 할 기회가 된다면 저는 CC는 절대 안 할 것 같아요. 뒷감당이 좀 힘드니까.
근데 저희 학교는 이제 투캠이니까 충청캠과 <laughs> 고향캠은 뭐 가능, <laughs> 둘은 가능한 걸로.
얘가 그걸 진짜 잘해, 애교를. 그래가지고 <laughs> 얘가 애교를 진짜 잘해서.
저한테 그런 게 있었는지 잘.
한번 보여줄까요? 한번 보여주세요.
아, 죄송합니다. 저 학과 생활에 좀 많이.
또 휴학하잖아요.
야, 이 학교 좋다니까 왜 자꾸 떠나게 만들어.
저희 과는 이제 직속이라고 직속 제도가 있어요. 그래서 처음에 신입생 들어오면 적응을 못하고 아무래도 잘 모르니까 그 선배님들한테 모르는 거 있으면 다 물어보고 애교식으로 하면은 잘 얻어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.
제가 선배라면 그냥 저 좋아해주는 후배는 밥 다 사줄 것 같아요.
맞아. 그냥 밥 사달라고 한마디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다 사줄 것 같아요. <laughs> 너 말고.
스펙은 공모전이나 지금 대외활동 나오면서 준비를 하고 있고요. 근데 토익은 네, 내일부터 하겠다를 무한 반복 중입니다.
토익은 항상 마음속으로 아 이제 해야지. 어느 순간 보면 토익 날짜가 지나져 있더라고요.
사실 지금부터 해야 된다고는 생각을 하지만 안 하고 있고요. 근데 어차피 뭐 토익은 유효기간이 2년이니까.
저도 아마 3학년 돼서 3학년, 4학년 되고 나서야 이제 할 것 같아요, 토익은.
근데 저학년 때는 원래 노는 거라고 다들 그러니까.
아, 당연합니다. 네, 그거 학점 그냥 가면 교수님 기만이고요. 학점 출석 점수가 깎일 수도 있기 때문에. 아, 이거 잠깐만. 아, 이거 나 너무 쓰레기인데? 어?
원래 손 들고 가는 거야.
원래 그냥 나가지 않냐?
원래 그냥 나가는 거지.
그냥 나가는 거지. 아, 손 들고 나가는 거 아니에요?
교수님하고 뭐 학생들한테 관심을 받고 싶다 하면 이제 저 화장실 다녀오겠습니다 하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랜선 강의할 때는 어떻게 하세요, 두 분?
랜선 강의할 때는 화상캠 켜져 있을 때는 껐다가 잠깐 갔다 오고 다시 킨다거나.
그냥 들고 가는데요?
그냥 맞다 화장실을?
아니, 나 부르면 어떡해.
저희가 이렇게 볼일을 본 다음에 이렇게 내가 다시 오는 거야?
아니야, 아니야. 그거 끝날 때까지 있어야 돼.
책상. 아.
그 이로 끝날 때까지 있어.
모두 올클입니다.
저 올클했어요.
저도 올클, 지금까지는 올클이긴 한데
얘 실패했거든요. <laughs>
그냥 그 네이비즘이라고 네이버에 검색하면 시계가 뜨는데 58초에 저는 눌러요. 58에서 59 넘어갈 때 딱 누르면.
그 순간까지 무교이신 분들도 알라, 아니면 부처, 아니면 하느님 일단 다 비셔야 돼요. 아무튼 비세요. 근데 나는
실패했지.
술자리도 좀 사회생활의 한 부분이라서 참여하는 게 좋겠지만 정말 빼야 된다면 통금이나 그냥 여자친구 남자친구 있어서 안 된다라고 하는 게 가장 무난한 것 같아요.
근데 요즘은 이제 시기가 이러니까 다들 강요를 하는 분위기가 아니에요. 그냥
살짝 술 강요를 하시면 살짝 꼰대다 이런 사회적 분위기가 있어서 그러시지는 않는 것 같고요. 이렇게 좀 친밀도가 높은 이분 같은 경우는 쫄? 쫄? 이러면서 좀 강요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그럴 때는 이제 두 눈을 똑바로 쳐다보고 맹수를 향해서 고슴도치와 가시를 세우듯이 이제 똑같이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. 그러면 오늘 네가 나 업고 가는 거다?
이런 느낌. <laughs>
안녕하세요, 새내기 친구들. 고3 수험생활 달려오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.
인생에서 한 번밖에 없는 새내기 시절이니까 마음껏 즐기면서 학교 생활을 누리길 바래.
새내기 친구들아, 나한테 밥을 사달라고 하면 아마 마음껏 사주겠지만 매년 여름쯤에 군대를 갈 테니 그 전에 오길 바래.
너네는 꼭 코로나가 잘 견뎌져가지고 OT랑 MT도 했으면 좋겠고, 오면은 날 찾아와. 그럼 술 많이 사줄게. <laughs> 나도 많이 놀아주고 내년에 보자. 안녕.
지금 뭐 그려?
구독이요.
이건 좋아요 아니야?
알림 설정까지?
어? 저 구독 아니야?
야, 좋아요지.
알림 설정까지?
알림 설정까지.